자, 그럼 이제 그래프 마스터링 테크닉 이제 시작을 할 건데, 아, 여러분들 오늘 정말 잘 왔습니다. 아주 기대해도 좋아요. 이제 우리가 그래프에 관한 고난도 문제를 접하면 막 처음엔 안 풀리고 해설지를 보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해설하는 그런 강의를 보면 와, 쌍 저떤 걸 어떻게 해내지? 막 이런 생각이 막 들어. 다른 것들은 뭐 선생님이 막 풀어준 거 보면 어 그래 나도 다음부터는 저렇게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반면에 뭔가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뭔가 풀이는 같은 걸 보아 봐도 봐도 그때마다 새롭고 놀랍고 정작 내가 많은 문제를 풀어야 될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 그런 현상이 발생한단 말이야. 자, 그런 일이 왜 발생하느냐? 여러분들이 그래프적인 능력을 개발하는 훈련을 따로 하질 않아서 그래요. 왜냐면 그래프 그리기라는 것이 딱히 어떤 뭐 교과서의 개념으로 딱 나와 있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. 그래서 선생님들은 그냥 지가 갑자기 막 풀어줘. 문제 풀 때 알아서 그냥 보여줘. 그리고 우리는 알아서 습득을 해야 돼. 그죠? 자, 그런 것이 여러분들한테 너무 좀 불친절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잘 배우고 싶으면서도 참 익숙, 그것이 익숙해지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자기 것으로 습득이 안 되는 친구들이 너무나 많았을 거야. 아, 근데 걱정하지 마. 오늘 완벽하게 그래프를 내 것으로 만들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래프를 자유자재로 그릴 수 있는 능력을 개발을 할 거야. 자, 그리고 그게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정말 수능에서 고난도 문제를 풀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이 돼. 자, 그리고 요번 구월 모의고사만 하더라도 이렇게 그래프를 잘 그릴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자, 판가름 나는 문제들이 여러 개가 있었어. 자, 그런 것들을 우리가 확실하게 정복을 오늘 할 거야. 자, 그러면은 일단 앞부분에서는 좀 기본적인 것부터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교재 삼 페이지 보자. 자, 교재 삼 페이지. 음. 자, 뭐 여기는 뭐 대체로 좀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좀 만전을 기한다는 의미에서 좀 점검을 하고 갑시다. 음. 참고로 오늘은 계산 거의 안 할 거예요. 진짜 계산 안 할 거야. 물론 수학 문제라는 것이 그래프도 그리고 계산도 함께 해야 어떤 하나의 문제가 풀려요. 그런데 그래프하고 계산을 막 같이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자꾸 최종적으로 답내는 건 어쨌거나 계산이다 보니까 나중에 그 그래프는 그냥 잊어버려. 아, 그래서 결국 계산이 이렇게 해서 답 나왔구나 만 머릿속에 남게 되다 보니까 그래프적인 내용이 소화가 안 돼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계산을 최대한 배제하고 그래프에만 좀 집중을 할 거야. 알았지? 음. 그래서 어, 여기 문제, 기출문제도 꽤나 여러 개를 넣었는데 어, 어떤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래프까지만 그리고 뒷부분 계산을 안 하는 그런 문제들도 있을 거야. 음.
알았죠? 그래서 어, 왜 끝까지 안 풀지? 하지 말고 우리의 목표는 오늘 최대한 많은 그래프를 다뤄보기입니다. 그래서 끝까지 답내다 보면 우리가 또 다른 그래프를 못 다루게 되잖아. 자, 그래서 뭐 어떤 막 계산을 끝까지 해서 답을 내지 않았다고 막 너무 실망스러운 거 안타까워하지 말고, 그런 강의는 여러분들 이미 수도 없이 많이 들었을 거야. 그지? 음. 근데 오늘 이 자리에 왔으면 좀 새로운 방식대로 한번 해보자고. 오케이? 오로지 그래프에만 집중을 해서. 자, 그러면 일단은 삼차함수의 그래프의 개형 뭐 분류를 해보면, 자, 일단 처음엔 기본적인 겁니다. 자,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것이 몇 개인지를 기준으로 그래프를 종류를 분류를 해. 뭐 다들 이건 알고 있을 겁니다. 아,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것이 두 개인 경우 뭐 이런 게 있겠죠? 그죠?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것이 한 개인 경우 뭐 이런 거 있겠고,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것이 빵 개인 경우 뭐 이런 그래프 개형이 있단 말이죠. 그죠? 어. 자, 그리고 뭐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일 때 또 역시나 접선의 기울기 영인 거 이렇게 두 개, 또 한 개인 거, 그리고 빵 개인 거, 뭐 이렇게 그래프가 있다. 그래서 우리가 삼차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이라 했을 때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많이 나누잖아. 어, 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느냐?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것이 몇 개인지를 기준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개형은 요거 아니면 요거 아니면 요거라고 해왔던 거죠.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? 어, 뭔가 이 극대극소 같은 경우 이제 벽, 접선의 기울기가 영 나올 때가 많으니까. 어, 자, 그렇게 나눈 거야. 뭐 이건 다들 알고 있을 것이고. 자, 그리고 삼차함수 같은 경우에는 자, 대칭성을 갖고 있습니다. 이 세상에는 모든 삼차함수는 반드시 대칭성을 갖고 있는데, 음. 자, 대칭점 어떻게 찾느냐? 자, 극대극소가 있는 경우에 극대극소를 자, 연결을 하고 일렬로 연결했을 때 그때 그래프하고 만나는 요점 같은 경우가 얘가 바로 대칭점이 돼. 그죠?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, 자, 삼차함수에는